올 시즌 프로야구는 기아의 12번째 우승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렸는데요. 기아 타이거즈로서는 정말 최고의 한 해를 보냈다고 평가를 하고 있죠. 프로야구 모든 구단의 실력이 상향 평준화가 되었고 시즌 막판까지 포스트 시즌의 향방을 가름할 수 없을 정도로 숨막히는 경쟁 관계에 있었습니다. 특히 기아는 삼성 라이온즈를 상대로 치열한 한국 시리즈를 치르고 마침내 V10이라는 위협을 달성했는데요. 우승의 기쁨 속에서 광주 홈팬들과 함께 환호했던 이 순간은 기아의 오랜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감동을 안겨주었죠. 또한 이번 우승은 단지 우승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몇 년간 이어진 과제였던 포수와 일루수 자리를 안정화하며 탄탄한 전력으로 팀의 도약을 이끌어냈기 때문이죠. 기아가 과거의 약점을 보완하고 강팀으로 거듭나는 과정은 많은 팬들에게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불안정했던 포수진에는 김태군과 한준수라는 안정적인 듀오가 자리 잡았고 1루에서도 이우성이 포지션을 변경하며 성공적인 시즌을 보냈죠. 물론 이우성의 시즌 후반기 부상과 타격 기복은 아쉬움을 남겼지만 베테랑 서건창과 변우혁 같은 자원들이 빈틈을 메워주며 우승의 순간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팬들은 벌써 내년 시즌을 기대하며 기아가 마무리 캠프에서 어떤 전략을 펼칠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번 오키나와 마무리 캠프에서는 내년 시즌을 대비한 중요한 경쟁들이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일루수 포지션에서는 이우성, 황대인, 변우혁, 오선우와 같은 선수들이 참가하며 내년 주전 자리를 두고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고 있죠. 이들은 각자의 강점을 살려 내년 시즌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겠다는 의지로 가득 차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기아 타이거즈가 시즌 우승을 넘어 새로운 강팀으로 자리 잡기 위해 마주한 과제들을 깊이 있게 살펴볼 예정입니다. V10이라는 금자탑을 세운 기아가 내년 시즌에도 좋은 모습을 보이기 위해 어떤 선택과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 과정에서 팬들이 주목해야 할 포인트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팬 여러분, 이번 영상 놓치시면 안 되겠죠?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기아 타이거즈는 12번째 한국 시리즈 우승을 기록하며 V10이라는 상징적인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그러나 기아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미래를 대비하기 위한 중요한 과제들을 해결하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는 마무리 캠프에서의 철저한 준비와 주요 포지션별 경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기아가 이번 시즌에 직면한 과제 중 하나는 일루수와 포수 포지션의 안정화였습니다. 포수진에는 김태군과 한준수가 나서면서 수비의 기본이 되는 안방을 굳건히 지켰죠. 포수의 안정은 팀 전체의 수비 조직을 강화시키며 팀의 전반적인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외에도 김태군은 결승타를 터뜨리는 등 결정적인 순간에 제 몫을 해내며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다만 기아는 이 포지션에서의 경쟁을 지속하여 차세대 백업 자원을 육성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이번 마무리 캠프에서도 신인 포수 이상준을 비롯한 백업 자원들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일루수 포지션의 경우 올해 시즌 동안 이우성이 성공적인 전환을 이뤄내며 수비에서 안정감을 더했는데요. 하지만 이우성의 시즌 후반기 부상과 타격 기복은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를 계기로 기아는 이번 오키나와 마무리 캠프에 황대인, 변우혁, 오선우와 같은 선수들을 참가시켜 일루수 포지션의 경쟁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의 기세를 이어나가 내년에도 2연패를 달성하기 위한 준비 작업에 들어간 것이죠. 변우혁은 이번 시즌 후반기에 안정적인 수비와 함께 타격에서도 상승세를 보이며 팬들에게 거포 자원으로서의 잠재력을 보여주었고 한국 시리즈에서도 활약을 펼치며 인상적인 모습을 남겼습니다. 이 같은 활약 덕분에 변우혁은 내년 시즌에도 주전 경쟁을 노릴 수 있는 강력한 후보로 자리 잡았으며 이번 캠프에서 자신의 가치를 다시 증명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경쟁자인 황대인 역시 중요한 변수입니다. 그는 과거 주전 일루수였지만 부상으로 인해 올 시즌 주로 퓨처스 리그에서 뛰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캠프에서 다시 기량을 점검받으며 내년 시즌 주전 일루수 자리를 재도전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복귀 여부는 기아의 일루 포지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기아는 황대인의 회복 상황과 경기력 상승이 이루어진다면 기존의 일루 자원과 함께 보다 탄탄한 depth를 구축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기아의 거포 자원 발굴 또한 이번 캠프에서 중점적으로 다뤄지고 있는 과제인데요. 현재 팀의 중심 타선에는 나성범, 최형우, 그리고 외국인 타자 소크라테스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각각 거포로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지만 연령대가 높아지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대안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특히 최형우는 40대이고 나성범은 30대 후반에 접어들고 있고 소크라테스 역시 내년 계약이 불확실한 상태라 기아로서는 미래의 거포 자원을 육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변우혁은 거포로서의 가능성을 가진 선수로 평가되며 이번 마무리 캠프에서도 타격에 주목해 훈련하고 있는데요. 그는 2024 시즌 후반기에 특히 대타와 대수비 요원으로서 눈에 띄는 활약을 했으며 내년에는 주전 자리를 목표로 발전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변우혁이 내년에 기아의 중심 타선에 안정적으로 자리 잡는다면 팀의 큰 활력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기아는 지속 가능한 강팀 구축이라는 목표를 위해 기존 선수들의 기량 유지와 신인 선수들의 성장에 많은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마무리 캠프는 단순히 시즌 종료 후 훈련이 아닌 내년 시즌을 대비한 구체적인 준비 과정으로 해석됩니다. 각 포지션에서 경쟁하는 선수들은 자신이 팀에 필요한 자원임을 증명해야 하는 위치에 있으며 기아의 코칭 스태프는 이번 캠프에서 선수들의 기량을 세심히 평가하여 내년 시즌 전략을 세울 계획입니다. 이범호 감독 역시 내년 시즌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외국인을 제외하고 토종 자원들의 depth가 내년에도 가장 안정적일 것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이죠. 제임스 네일을 지킬 수 있는지, 그리고 지난 시즌에 부상으로 빠졌던 자원들도 내년에는 충분히 활약을 펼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스토브리그 기간에 어떻게 더 강한 팀을 만들 건지에 대해서는 자체 판단이 중요하겠지만 올 시즌 전력으로도 충분히 내년 시즌도 강팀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기아는 선수들의 기술 발전뿐 아니라 리더십 육성에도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최형우와 같은 고참 선수들은 후배 선수들에게 경험과 정신적인 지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로 인해 젊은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더욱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고 있죠. 이는 팀의 분위기를 긍정적으로 이끌고 긴 시즌을 견딜 수 있는 팀워크와 응집력 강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기아는 베테랑 선수와 신인 선수의 조화를 통해 장기적인 강팀으로서의 기틀을 다지려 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시즌 12번째 우승, V12라는 위대한 기록을 달성하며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수많은 난관을 이겨내고 얻은 우승인 만큼 팀에게도 팬들에게도 감동적인 순간이었죠. 하지만 기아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내년 시즌과 미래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새로운 도전에 나섰고 이범호 감독과 심재학 단장도 긍정적인 전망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이번 마무리 캠프는 기아가 지속 가능한 강팀으로 자리 잡기 위한 중요한 단계인데요. 강한 depth를 잘 유지하면서 내년 시즌을 준비해야 하는 사명도 있죠. 또한 기아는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서 장기적인 강팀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포지션별 경쟁을 통해 선수들의 기량을 높이고 선수층을 두텁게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거포 자원의 성장은 기아의 공격력을 크게 강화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나성범, 최형우, 소크라테스 등 현재의 강타자들 뒤를 이을 차세대 선수들이 자리 잡는다면 기아는 지속 가능한 타선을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무리 캠프가 단순히 시즌 종료 후 훈련이 아닌 팀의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자 새로운 시즌의 토대를 쌓는 중요한 시간임을 팬들도 인식하고 있는데요. 이번 캠프를 통해 기아가 준비하는 전략과 선택이 내년 시즌 어떤 결실을 맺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팬들은 기아의 이 같은 노력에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기아 타이거즈가 V12의 기쁨을 넘어 더 많은 기록을 쌓아가며 강팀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굳히기를 기대해봅니다. 팬 여러분, 기아 타이거즈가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새로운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